순천제일대학교가 삼월 이일 오전 열 시 교내 성심관 오 층 대강당에서 이천십팔 학년도 신입생 입학식 및 오리엔테이션을 갖고 올 한 해 학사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김영화 총장 및 학내 보직교수, 입학생, 학부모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입학식은 국민의례에 이어 학사보고, 총장의 신입생에 대한 입학허가서 전달, 환영사, 교수진 소개 등으로 식순이 진행됐습니다.
출발선에 선 여러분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대처해서 다가오는 미래를 대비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대학의 입학은 인생의 출발선입니다. 성급한 결과를 누리려 하지 말고 과정을 즐기십시오. 지난 아쉬움과 자만은 접고 즐거운 준비를 시작하십시오.
김영화 총장은 환영사를 통해 출발은 다르지만 모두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각오로 화려함보다 내실 있는 대학생활을 통해 꿈을 실현해 나가는 순천제일대학교 학생이 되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번에 입학식을 가진 순천제일대학교는 광주 전남 지역에서는 유일하게 학점은행제를 통한 학위 취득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 등 개교 이래 지난 삼십구 년 동안 사만여 명의 유능한 전문직 인재를 배출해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